안녕하세요. 오늘은 쫄면으로 쫄요리를 해볼 건데요. 어, 이 정도 양이면은 한 삼, 사인분 정도 되니까 한 세 가지 요리를 해보려고 합니다. 세 가지 요리가 뭐가 있을까 한번 찾아봤는데요. 쉽게 빠르게 해봅시다. 먼저 물쫄면 요리를 할 건데요. 당연히 그러면 무와 멸치를 이용한 육수가 필요하겠죠. 그럼 한번 내봅시다. 음... 근데 이거 언제 다 만들고 있나. 육수 대신 이 어묵을 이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뭐 이미 보장된 그 아는 맛이잖아요. 어묵 까서 넣어주고 물도 좀 넣어서 팔팔 끓여주도록 하겠습니다. 팔팔 끓기 시작하네요. 그럼 삶은 쫄면 투척! 여기에 느타리가 빠질 수 없고요. 느타리 투척하고 계란도 슬슬 풀어 넣어줍니다. 계란이 다 익어가면 완성! 자, 먹어봅시다. 여기에 김가루와 고춧가루 피처링으로 더 완벽하게 요 뜨끈한 국물에 소주 한잔하면. 다음은 쫄리오 알리오를 해보려고 하고요. 알리오 쫄리오인가? 아무튼 재료는 요로코롬 썰어서 준비해주시면 됩니다. 시작하겠습니다. 집에 올리브유는 없고 요 까놀라유밖에 없으니까 당연히 카놀라유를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마늘이 노릇노릇해지면 베이컨 넣고 버섯도 넣고 볶아준 다음 그리고 미리 삶아놓은 쫄면을 넣어주고 빠르게 볶아줍니다. 볶다가 쫄수 조금 넣어주고 소금 솔솔, 마무리 후추 톡톡. 여유 부리면 쫄면 달라붙으니까 호다닥 볶아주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완성. 자, 일단 비주얼은 파스타랑 거의 비슷한 모습을 나타내고 있네요. 맛은 꽤 괜찮았고요. 다시 해볼 수도 있을 것 같네요. 자, 이번에는 쫄뱅이, 그 중에서도 물쫄뱅이를 만들어 볼 거고요. 재료는 요로코롬, 고추 같은 오이, 파 썰고 양파도 썰고, 배추는 뭐 다른 거 이유 없어요. 양배추 없어서 배추입니다. 귀여운 오이도 후두룩 썰어줍니다. 그리고 오늘의 주인공 골뱅이. 이 골뱅이 혹시 국물 버리시진 않으시죠? 이거 국물이랑 전자레인지에 같이 데워 먹으면 개꿀맛. 쫄뱅이에 들어갈 골뱅이는 먹기 좋게 썰어주고 양념장 만들어 볼게요. 양념장에 골뱅이 국물 넣는 게 핵심입니다. 슥슥 섞어주시면 다 완성이고요. 다진 마늘 빼먹으면 큰일 납니다. 그 다음 제일 중요한 작업인데, 쫄면은 약간 전분기가 많아가지고 정말 빡빡 씻어줘야 합니다. 찬물에 손이 시려울 때까지 씻어주면 됩니다. 본격적으로 물쫄뱅이를 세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재료 다 얹었으면 석석 비벼주고 요렇게만 먹어도 맛있지만 여기에 냉면 육수를 추가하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요놈 조심스레 부어주고 얼음 넣고 바로 완성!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원한 게 소주를 막 부르고 있고요. 이렇게 쫄면으로 여러가지 요리를 만들어 봤는데요. 이 외에도 다른 쫄면 요리가 발견되면 또다시 들고 오도록 하겠습니다.